자동 프로그램이 <clears throat> 이 팔십에 그 우리가 마이너스 세 틱 그 했는데요. 이제 이런 걸 두 틱이나 한 틱 마이너스 이렇게 두면 어, 그런 것들은 특히 한 틱 마이너스 한 틱 좀 같은 건 어, 체결돼서 충분히 영 점 삼 퍼센트나 이 퍼센트 충분히 챙길 수 있는 그런 모습도 있고요. 예, 우리가 여기서 살 길은 이 딱 세 가지입니다. 이 프로그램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숙지를 잘 하시고요. 두 번째로는 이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. 아, 내가 분명한 원칙을 정해서 아주 단순한, 예, 단순한 그런 원칙을 정해서 여러분이 그걸 습관화 하셔야 돼요. 예, 들어갈 때만 들어가고 엄한 곳에 안 들어가면 돼요. 엄한 곳에. 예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욕심을 버리는 겁니다. 우리가 하루에 예, 네 틱만 먹겠다, 아, 그런 마음으로 매매만 하시면 기회는 여러 번 옵니다. 그 기회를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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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으로 어, 영 점 삼 퍼센트, 영 점 이 퍼센트 두 번 수익 났고요. 예, 그래서 토탈 영 점 칠 퍼센트로 지금 예, 마감을 했습니다. 우리 자동으로 다른 분 지금 설정을 그 마이너스 한 틱 정도 이렇게 하신 분들은 지금 그렇게 예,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자동 수동 겸용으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, 여러분이 이 프로그램을 어, 정말 어, 어떻게 활용하는, 아까 이 세 가지만 되면 됩니다. 이 프로그램에 대한 사용법을 저희들이 제시하는 아주 심플하게만 제시합니다. 어, 심플하게 제시하는데 그것을 숙지하시고, 그 다음에 이 어떤 여러분만의 어떤 매매 습관, 예, 정말 손절하는 거라든가 또 진입하는, 네, 이때는 들어가겠다. 또 여러분이 이 성급하게 추격할 필요가 없습니다. 아, 추격할 필요 없고 정말 기다리는, 정말 매매 습관은 정말 그 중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기다리는 건데요. 기다리는 그런 마음들이 여러분에게 있을 때 어, 정말 돈은 벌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그 욕심 버리는 거. 이 세 가지만 여러분 하면 평생 돈에 대해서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하루에 그 한 계약 갖고 이천만 원 갖고 십만 원 벌으면 한 달이면 이백이에요. 그러면 결론적으로 따지면 한 달이면 그 십 퍼센트라는 거예요. 하루에 십만 원씩 벌으면 이천만 원 갖고요. 그러면 계약수를 늘리면 됩니다. 계약수를 늘려서 꾸준히 여러분이 이 안정되게 매매하는, 그리고 이런 툴 갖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형성이 됩니다. 개인들이 많이 깨지는 이유가 어, 벌 땐 벌, 어, 법니다. 좀 하는 분들도. 그런데 그게 이, 습관이 안 되기 때문에 예, 더군다나 그런 걸 통해서 어, 혼란스럽게 매매를 많이 하게 됩니다. 그 제시하는 이 내비게이션이나 어떤 정확한 데이터를 그 우리가 설령 데이터를 받더라도 분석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물론 그 데이터를 에, 정말 받아들이는 것도 어렵고요. 근데 얘는 이 증권사 직원 세 명 고용한 거 동일합니다. 첫 번째 인포메이션을, 정확한 인포메이션을 받아들이고, 어, 두 번째로 어, 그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줍니다. 그 세 번째로 어디서 어떤 방향으로 들어가야 할지 이 트레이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만 잘 활용만 하면 어, 이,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어, 일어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걸 통해서 시간도 자유롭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이, 기회가 옵니다. 여러분과 제가 그 어차피 이 시장에 떠나지 않는 한 어, 반드시 성공해야 합니다. 어, 성공하지 않으면 완전 역적이 되고 아주 사기꾼, 사기꾼 소리 듣고 정말 악한 소리를 듣게 됩니다. 근데 여러분과 제가 정말 이 시장에 떠나지 않는다면 반드시 우리가 성공을 해야 하고, 그리고 그런 모습을 에, 에, 정말 여러분 상권대 에, 정말 승리하는 겁니다. 그 승리. 우리가 반드시 승리해서 에, 모델이 됐으면 좋겠고요. 어, 물론 우리가 승리하고 우리가 top 오 위나 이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안에 어, 든다 해도 정말 우리가 언제든지 또 밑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정말 겸손한 마음 갖고 서로 어, 어, 정말 잘 훈련되어지고 습관을 잘 들이고 욕심을 에, 최소화하고 그렇게 하면 어, 여러분과 저는 소망이 있다고 봅니다. 경제적인 소망, 그리고 어, 또 시간적인 그 자유함, 그리고 무엇보다도 좋은 분들을 또 함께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고요. 그리고 어, 정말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하나님입니다. 하나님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우리 하나님을 의뢰하고 어, 나가면 좋겠습니다. 예, 지금 이백육십사 점 구공까지, 어, 팔오구공까지 왔다가 지금 그 찍지는 않는데요. 어, 여러분이 저 여기에서 계속 유지되면 예, 위쪽으로 갈 확률이 있다고 보고 어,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현재는 아까 얘기한 대로 이백육십사 점 칠입니다. 중요한 포인트 이백육십사 점 칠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이백육십사 점 육도 한, 두 틱 상관이기 때문에 이백육십사 점 칠 부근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가 지지가 되면 반등은 온다, 어, 판단을 하십시오. 항상. 그럼 그걸 노리고 어, 들어가서 짧게라도 먹고 나오고요. 거꾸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매도 범위라는 그 자리, 그리고 뭐 이 자리도 마찬가지. 어떤 이 셋 중에 여기 나오는 이 카운트 특히 가운데, 그리고 얘도 근사치가 되면 이 매도 자리, 특히 여기는 이백육십오 점 오 자리였는데요. 돌파했다 붕괴됐잖아요. 그러면 이 자리는 어, 붕괴가 되면 예, 예, 체결됐네요. 예, 붕괴가 아무튼 이 자리 붕괴되면 한 차례 좀 밀리는 걸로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어, 지금 얘는 좀 밀리면 본총 내지는 한 틱 정도 손절할 거고요. 어, 지지하면 좀 익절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렇게 체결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여러분이 영 점 이 퍼센트만 거기다 걸어 놓으면 됩니다. 영 점 이 퍼센트만. 강제적으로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. 이제 문제는 이제 얘가 손절 그것 때문에 그런데, 그러니까 그 배수로 운영을 하면 좋겠어요. 배수로. 그러면은 예, 그 팔십, 어, 지금 싹 다 잡아먹고 지금 팔십을 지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
네. 예, 영 점 이 퍼센트 그 자리에 왔습니다. 저 돌파하면 청산하겠습니다. 네, 돌파됐습니다. 청산하겠습니다. 예, 맞아요. 청산 다 했습니다. 이래서 거래 끝나면 됩니다. 이래서 거래, 에, 끝내고, 어, 물론 얘가 그 이 아까 얘기한 대로 그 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 이백육십사 점 칠이에요. 지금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매수할 수도 있고 매도할 수 있는 그 포인트를 우리가 얼마든지 찾아냅니다. 그리고 자동 프로그램이 그 들어갔는데 그 자리를 예수, 매수로 아까처럼 들어갔다. 그러면은 그 예를 들어 방향에 맞으면 길게 갖고 갈 필요가 있어요. 그런데 지금 방향이 맞지 않습니다. 그럴 때는 예, 짧게 예, 익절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어, 방향 맞으면 계속 조금 더 갖고 가도 되고요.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은 수동, 자동 얼마든지 하고, 이걸 활용해서 자신이 없으면 이, 이 부분, 이 부분에서 매도가 나오면 들어가고요. 이 부분에서 매수가 나오면 그 이 프로그램이요. 그러면 그때 매수 들어갑니다. 그리고 자동 프로그램이 예, 아까처럼 매수 이백육십사 점 팔공에 나왔다 그러면 그 부분에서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. 손절 과거하고. 그리고 지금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는 예, 짧게 예, 그 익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어, 제가 그동안 우리가 많이 이 좀 이 프로그램과 내비게이션 이건 기막히게 잡아냅니다. 진입가를. 그런데 어, 우리가 욕심을 너무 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전에 만났던 분들 중에 한 분이, 그분도 대한 대투에서 어, 근무를 오랫동안 하셨다고 그래요. 그분이 자기 자금 갖고 운영하는 분인데 자기는 한 달에 일 퍼센트 내지 이 퍼센트밖에 안 본다. 어, 그 얘기를 듣고 참 어, 많이 생각하게 됐습니다. 어, 또 반성하게 되고요. 참 제가 너무 욕심이 많았다는 것을, 사실 지금 오늘 우리가 십만 원 버는 것도요, 어, 정말 욕심이라고 생각해요. 어, 근데 이제 우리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예, 충분히 예, 그것은 가능하기 때문에 예, 우리가 뭐 세상 누구 말 맞다나 줘도 못 먹냐 그런 얘기가 있는데, 하여튼 주는 시장에서 주면 뭐 우리가 먹는 거예요. 먹고 그리고 관리를 잘하면 됩니다. 하여튼 여러분도 정말 아까도 했지만 반드시 이곳에서 어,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이 예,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